Ready, go.
왜 갑자기 이러는지 잘 모르겠어요.
아는 게 없은 게 대충 하는겨.
예.
시작 눌러도 이거는 계속 똑같이 이 상태가 계속 반복이 돼요.
예.
그리고 고급 옵션은 제가 뭐 누를 게 아니고 <laughs> 모르니까.
어, 네. 다른 거 하신 것도 없는데 막 계속 이러신다고요? 어, 껐다 키신으로 그러니까 지금 이러신 거잖아요.
네, 네트워크 연결이 지금 안 돼가지고 인터넷 연결이 되는데 네트워크 연결이 안 돼가지고.
예, 마우스 어디 있을까요?
아, 여기요.
아, 여기.
네.
일단 다시 시작을 눌러도 똑같이 이렇게 돌아오신다는 거죠?
네, 똑같이. 뭐 그래서 뭐 다른 거는 제가 뭐 누를 수 있는 게 없었어요.
어, 왜 그럴까? 예. 시동 복구 한번 해보고요.
왜 갑자기 이러는지.
지금 윈도우즈 텐 깔아져 있으셨던 거죠?
네. 왜 갑자기 이러는지 잘 모르겠어요.
컴퓨터는 신나게 잘 돌아가는데
그러니까 이제 컴퓨터 그
또 안 되네. 자, 검사 좀 해볼게요.
네.
뭐 블루 스크린이 뜨거나 그런 것도 아니셨죠?
예. 그래서 이게 뭐 윈도우 자체를 아예 못 잡는 건지.
한 다음에 다시 켜가지고 저희 거 프로그램으로 한번 검사를 해봐야죠.
네.
아, 에스에스디가 상태가,
저 여기 SSD 없는데요?
아, 아니군요. 이건 하드네요.
네.
일 테라짜리 하드.
네. 네.
일 테라, 아이고, 일 테라짜리 하드가 씨디에프로 되어 있으시네요.
근데 F가 왜 그렇게 돼 있는지, C, D밖에 안 돼 있었는데 F가 언제부터 그게 깔렸는지 모르겠어요, 제가.
네, 아니, 그건 중요하지 않은데요.
아, 중요하지 않나요?
네, F는 뭐 전혀 중요하지 않은데, 중요한 건 지금 하드가 마탱이 갔어요.
네. 벌써요?
예, 여기 보시면 재할당된 섹터 수 해가지고 열 개가 있잖아요.
얼마 안 됐는데? 네. 네.
그러니까 이건 고장난, 하드 드라이브에 고장난 데가 열 군데 있다. 여기도 이제 주의라고 뜨잖아요.
네.
아, 재할당된 섹터 수가 사십 개. 네.
음.
일단 이건 하드 드라이브가 고장이 나셨어요. 그래서 지금 윈도우즈 정상적으로 안 뜨시는 거세요. 일단 원인은.
음.
그러니까
음. 지금 당장에 SSD 오백 이거를 그냥 갖고 있는 게 있는데 이거 가지고는 안 되는 거죠.
이거는 하드 바꾸셔야 돼요. 예. 예. 예.
약간 애매하죠. 사, 새로 사야 되죠. 이거
아니, 이거 지금 외장 하드로 쓰시는 거 아니세요?
외장 하드로 쓰려고 지금 그냥 그런 기능으로만 해놨어요.
예.
근데 하, 한 번도 아, 내용 아무것도 없거든요.
아니, 이걸 써먹으시겠다 그러시면 이걸 써먹으실 수는 있어요.
그래요?
예.
아마 백업이 돼 있긴 한데 이게, 이게
이게 백팔십일 메가라고 되어 있네.
예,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맨 마지막 날 것만 있으면 돼요.
하드가 고장했으니까 하드를 빼내고, 여기 원장님이 SSD 오백 기가가 있어요. 오백 기가를 다시고 얘가 C 드라이브가 되는 거예요. 여기다가 윈도우즈 정품을 가지고 계세요. 요 윈도우즈 텐을 깔고, 우리 거 요거 사백팔십 기가가 있잖아요. 얘를 D 드라이브로 쓰시면 돼요. 요거
뭔 얘기인지 몰라.
몰라요?
내가 어떻게 알아? 어떻게 알아?
그럼 아는 게 뭐예요?
아는 게 없은 게 아니라 대충 하는겨.
어떻게 대충 하는데요?
인생은 막 대충대충이요.
좀 이쪽으로 보면서 이쪽으로 좀 이쪽 이쪽 이쪽.
아, 이런 된장.
아, 안 찍히잖아요.
아, 이 자세가 잘 나왔었는데, 아, 나 정말로 이거 까버릴 수도 없고, 정말.
똑바로 좀 하시라고요. 아, 뭐 하다 말았지? 아, 잊어버렸네. 네.
여기 하나, 여기 하나.
판매 천이백만 부의 베스트셀러 작가 베르나르 베르베르가.
인터넷 잘 되고 SSD 달고 사백팔십 기가 달고 작업 다 했슈.
밤사이 내리던 비가 대부분 그쳤습니다만 호남 지역은 내일까지
고생하셨슈.
왜?
이어지겠습니다. 낮 더위도.
잘했슈. 이것 좀 닦아주세요.
싫어, 싫어.
깨끗하게. 잘생긴 사람은 잘 닦아주잖아요.
안 해. 대충 왜 해야 돼?
형님 좋아요하고 구독 좀 눌러보라고요.
안 좋아한다고. 왜 누르냐고. 누르지 마. 야, 니네도 쟤처럼 닮지 마. 알았어? 응? 아주 피곤해. 잘라, 잘라, 그냥.